자, 문제를 잘 읽어보시면 첫 번째로 이런 표현이 있죠. Fx라는 것은 2의 x승이라고 했고 얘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했더니 네가 y는 gx라는 식이 됐습니다. 이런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럼 이 gx라는 식은 2의 x 빼기 m 더하기 n입니다. 라는 식을 찾아줄 수 있죠. 그러면 그냥 2단계는 그냥 자연스럽게 체크가 됐고요. 그럼 두 번째, fx 위에 있는 점을 a라고 하겠어요. 1, f1 이렇게 될 거고, 그런데 1을 대입하면 이 a라는 점의 좌표는 1,2가 되는 거는 자명할 거고요. 도형이 이동했으니까 점도 동일하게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이동하게 되겠죠. 그럼 얘는 그때 점의 좌표를 a'라고 하고 평행 이동했으니까 m 플러스 1, m 플러스 2가 됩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럼 그 점이 뭐가 돼 있대요? 네가 3이고 네가 g32가 됐네요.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럼 m은 얼마란 얘기야? 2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 그럼 그때 만들어진 식은 2의 x-2 플러스 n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럼 3을 대입하면 동일하게 나오니까 일단은 여기서는 skip, 판단하기 어렵고요. 그러면 어떤 걸 또 포인트를 잡아야 될까? 야, 요게 문제 들어오는 거야. Gx의 그래프가 0,1을 지난다고 이야기를 하였으니, 자, y는 gx라는 녀석이 0,1을 지난다라고 했으니 대입하면 등호가 성립할 것이고 지영이가 1입니다. 그러면 주어진 gx에 대입해보면 2의 inverse 2 플러스 n이 1이고요. 그럼 얘는 4분의 1이 되니까 따라서 n은 얼마가 될 거야? 4분의 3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죠. 아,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게 m 플러스 n이니까 2 더하기 4분의 3이 돼서 4분의 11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